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하고요, 합식을 하려고 제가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. 개체수 늘리려고 이렇게 따로따로 심었거든요. 이거 무슨 다육이인지 아시죠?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았던 화제, 아직도 이렇게 붉게 물들어 있어요. 그리고 요 안에 자구를 보시면, 잎장을 보시면 이렇게 봄에 나오는 초록색 잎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심기가 쉽거든요. 그리고 참 잘 자라요, 이거는. 그래서 합식을 요번에 해서 이쁘게도 만들지만 화분 수를 줄일까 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화제 합식을 하려고, 이거는 가을에 분갈이를 한 거라 이렇게 잘 떨어집니다. 여러분이랑 하나는 했고요. 하나는 이거는 저 혼자서 한 거거든요. 혹시 이게 또 죽으면은 그럴까봐 이렇게 두 개씩 나눠가지고, 이거는 이제 지인한테 얻어다가 제가 이거 키우다가 죽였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저는 이 화제가 가을 되면 변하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 좋았는데 제 거는 죽었어요, 여름에. 그래서 제가 지인한테 얻어다가 색갱이를 얻어다가 했는데, 이거 보세요. 벌써 이렇게 목대가 올라왔어요. 참, 이 화제는 정말 잘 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목대가 되게 튼실해요. 다른 다육이가 이렇게 목대가 올라오려면은요, 1년 정도 정말 잘 정성껏 관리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목대를 볼 수가 없어요. 근데 이거는 가을이니까 몇 개월 만에 이렇게 벌써 목대가 올라왔습니다. 그렇다고 웃자라지도 않았어요. 그쵸? 다 뭉쳐가지고. 아주 잘 자랍니다, 화제는. 그리고 키우기도 까다롭지가 않고요.
그리고 봄에는 여러분도 아시지만 색감이 다 이렇게 푸른색으로 변하는 거 아시죠? 이 화제는. 그래서 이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화제야말로. 봄하고 가을하고. 봄에는 이게 온통 초록색으로 변한다는 거. 이거 처음 키워보신 분들은 놀라실 거예요, 아마. 이렇게 붉게 물들었던 게 어떻게 초록색으로 그렇게 변하는지 신기해가지고 예, 그러실 것 같아요. 어머 세상에, 이것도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자랐어요. 이 자구 자란 거 보세요. 그리고 요 밑에에서 목대가 참 이렇게 목대가 자랐고요. 요 밑에에서 또 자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작은 자구가 참 잘 자랍니다. 그리고 가격대도 엄청 저렴해요. 이거 온라인상에서 요만한 거, 요 가운데 게 좀 크거든요. 그럼 한 요만한 거 산다 그러면 650원 내지 700원 뭐 그럴 거예요, 화제가. 근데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있다 이러면 한 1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화제는 정말 손쉽게 아무 데서나 잘 자라고, 물론 하초야, 이것도 하초나 마찬가지잖아요. 하초나 다육이도 물론 하초들은 대부분 다 햇볕이 있어야 좋은 건 당연한 거예요. 햇볕이 정말 있어야지 되는데 없는 곳에서도 통풍 잘 되고 햇볕 났을 때 그때 시기에 이렇게 햇볕 한 한두 시간만 쏘여줘도 이거는 잘 자랍니다. 이렇게 네 송이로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오, 꽃 같아요, 꽃. 어쩜 이렇게 이뻐요. 아, 이렇게 이런 맛에 합식을 하나 봐요. 저는 합식은 잘 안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리고 합식할 게 뭐가 있어야 합식을 하죠. 다 새끼인데 <laughs> 그 새끼를 더 늘리려고 이렇게 욕심을 부리다 정말 올해 처음으로 합식을 해봅니다. 제가 한두 번이야 했죠. 합식해서 실패한 적도 있고, 한두 가지 이렇게 합식하고 자구 떼어내서 심어보고 안 그런 사람들이 있겠어요. 저도 지금 횟수로 이제 올해는 4년차 들어가는데요. 별짓 다 해봤겠죠. 근데 이렇게 정식적으로 이렇게 합식 같은 걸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날 잡아서 처음입니다. <laughs> 자, 요번에는 제가 포크아트 그린 장미예요. 뒤에는 자, 뭘까요? <laughs> 매화. 그리고 여기는 장미. 일부러 제가 이게 색감하고 이렇게 맞잖아요. 그래서 화분을 이렇게 폈습니다. 요 속 안에 있는 다육이는 다른 데로 갔습니다. 다른 화분으로 이동했습니다. 자, 중립 마사토를요 3분의 1가량 넣고요. 제가 깔망 깔았어요. 자, 이렇게 3분의 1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전용토가 이렇게 식혀가지고 오면은 습기가 차 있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렇게 개봉해서 놓으면은 습기가 다 날아갑니다. 그런 다음에 심어주시면 돼요. 이거는 겨울에만 해당 사항이 있는 거예요. 겨울에는 여기에도 지금 보면 실뿌리가 많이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 안 보이나? 이렇게 보면 실뿌리가 이렇게 나왔어요. 지금 요런 실뿌리들이 얼어가지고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럼 목대까지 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 화분 흙이 겨울에는 말려주는 게 좋습니다. 제가 구멍을 팔게요. 아, 요거 을려심은 푸르르고 화제는 적색이네요. 보니까. 어머, 참 다육이 이런 맛에 키우지 않나요? 여러분? 이거 보세요. 한겨울에 이런 색감들을 볼 수 있다는 게 다육이 키우는 사람들에게 다 이런 맛에 키울 겁니다. 아마 다육이를.
다육이를, 아우, 꽃 저기 같아요. 진짜 장미꽃 같네요. 색감이. 이게 가을이나 그럴 때는 진짜 예쁜 물 드는 색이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좀 색감이 적색으로 변하긴 했어요. 붉은 그런 색이, 붉은색도 이쁜 붉은색은 좀 아니고 조금 진한 적색으로 변했습니다. 지금 한겨울이니까 그렇겠죠. 그리고 나서 솔입자 마사토를 이렇게 놓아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습니다. 솔입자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흙 날림을 막을 수가 있어요. 우리가 봄 같은 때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. 가을에도 그렇고. 그러면 이런 마사토만, 아니 마사토를 이렇게 솔입자를 사용해야지 되는데, 그냥 다육이 흙만 사용을 하면은 그 가루가 날려요. 바람에 의해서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마사토를 솔입자로 이렇게 해주면은 다육이 흙이 날리지도 않고 이 다육이 크는 데 있어서도 자리를 잡아주니까 좋습니다. 그리고 물 줄 때도 이 색감이 물을 주면은 변해요. 솔입자가. 이렇게 물을 줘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축축한 돌맹이가요. 시내가에 이렇게 흐를 때 그때 물속에 있는 돌멩이처럼 그렇게 좀 색이 변색이 일어나요. 물을 잘 빨아들였으면. 그래서 그런 물 주는 게 구분이 안 가신다. 아, 내가 얼마나 물을 줬는지 구분이 잘 안 간다. 그러시는 분들은 이런 솔입자 마사토 색감을 잘 살펴보세요. 지금은 물기가 없어서 이렇게 허연색으로 보이잖아요. 예, 이거는 지금 물이 전혀 안 들어가 있고 습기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이게 물이 빨아들이면은 그런 색으로 이렇게 환한 색이 아닌 물이 적셔진 돌멩이처럼 그렇게 변해요. 그래서 요걸로도 아, 지금 물을 잘 빨아들이고 아, 그만 이제 물을 줘야겠다. 이렇게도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분갈이 하는 거야 이제 하도 많이 해가지고요. 벌써 끝났네요. 분갈이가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화제를 제가 심어봤습니다. 그리고 화제 이거를 꽂겠습니다. 이름표를 안 꼽아 두면은요, 지금은 알 수 있지만 갑자기 이렇게 딱 봤을 때 이게 이름이 뭐지? 이러면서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. 여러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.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안다고 치더라도 그냥 이름표를 이렇게 꼽아 놓고 그냥 놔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 가지를 화제를 합식을 시켰지만 제가 지난 시간에 했던 을려심과 함께 놔봤습니다. 그랬더니 너무 잘 어울리네요. 그리고 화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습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, 아우, 정말 꽃같지 않나요? 정말 꽃 같습니다. 아우, 너무 예뻐요. 정말 이런 맛에 다육이를 키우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합식을 하니까 댓글에서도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던데 풍성해 보인다고 하세요. 다육이가. 그래서 합식이 그렇게 좀 풍성해 보이고 정말 다육이가 좀 더 돋보이는 그런 다육이로 이렇게 바꿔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인테리어 할 때 보면은 합식을 많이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인테리어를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하면서 책을 구매한 걸 보니까 이러이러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합식을 그렇게 하는구나, 그런 거를 제가 좀 느끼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작은 그런 다육이를 사서 조금 환경 적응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합식을 해서 키워보세요.
그러면은 풍성하고 정말 꽃처럼 예쁘답니다. 그리고 힘들지가 않아요. 화분에 물 줄 때도 화분 수가 적기 때문에 힘들지가 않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화제 합식하는 걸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합식할 다육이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합식을 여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, 그 다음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